안녕하세요. 세아의뷰티바바입니다. 요즘 거울 보면서 왜 내 얼굴은 윤기가 안 나지? 물광 피부는 타고나는 건가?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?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일상에서 관리만 잘해도 피부가 물광처럼 빛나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물광 피부와 개기름 그 차이부터 아셔야 하는데요. 물광 피부는 겉에 기름이 올라와 번들거리는 게 아니라 속에서부터 수분이 차오르면서 빛을 반사하는 피부입니다. 기름광은 탁하고 무겁지만 물광은 투명하고 맑은 느낌이 나죠. 즉 물광은 보습이 빛을 내는 피부입니다. 먼저 피부에 묵은 노폐물이 남아있으면 수분이 스며들 틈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부드럽게 세안해 주시고 너무 강한 세정력, 잦은 세안은 오히려 피부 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. 깨끗하게 씻었다면 이제 수분을 흡수할 준비가 된 겁니다. 세안 후에는 바로 수분 로션이나 에센스를 발라서 피부에 첫 보습을 해주세요. 히알루론산이나 나아신마이드, 비타민 B와 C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라면 더욱 좋겠죠. 그리고 포인트로는 레이어드 보습입니다. 한번 바르고 끝이 아니라 머리 말리면서 미스트 뿌려주시고 크림 한 번 더, 외출 전 다시 한번 이렇게 두세 번 겹겹이 쌓여줘야 수분 증발을 막고 진짜 물광이 살아납니다. 겉만 촉촉해선 소용이 없어요. 피부 속이 마르면 진짜 물광은 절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평소 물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히알루론산과 콜라겐, 비타민C 영양제도 도움이 되니까 섭취해 주시길 바랍니다. 속 수분이 채워져야 겉의 광도 오래 유지됩니다. 과도한 세안과 강한 알칼리 비누, 매일 하는 스크럽, 잦은 각질은 뜨거운 물로 오래 샤워하기, 알코올 미스트 사용, 커피와 술 과다 섭취, 이런 습관들은 수분을 빼앗고 피부 장벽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. 피부는 닦는 것보다 지켜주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홈케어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지만 조금 더 빠르게 변화를 느끼고 싶다면 전문 관리도 병행해 보세요. 결국 물광 피부는 핵심은 지속적인 수분 공급과 습관의 힘입니다. 매일의 세안, 보습, 레이어링, 충분한 수분 섭취, 이 기본만 꾸준히 지켜도 관리받지 않아도 물광 피부 집에서 충분합니다. 피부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매일 쌓아가는 결과입니다. 오늘부터라도 당신의 피부에 수분 습관을 선물해주세요.